자, 이번에는 육 장을 들어갈 건데요. 육 장에는 데이터의 대표값을 추출하는 것부터 이제 어, 있습니다. 대표값은 어떤 걸 추출하냐면 그 전체 데이터 중에서 가장 큰 값, 그리고 그러니까 최대값, 최소값, 중간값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표값으로 이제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뭐 평균을 얘기하든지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어, 개수를 세어주는 함수가 있습니다. 카운트 종류도 세 가지가 있는데요. count, count A, count blank가 있고요. 셀을 세어주는 함수예요. 그 다음에 if 함수가 있는데 그 not and or가 논리 함수잖아요. 그 중에 if 함수도 있는데요. 자, if 함수가 이제 포함이 되면 여기 조금 이제 여기 여러분들 여기에서 좀 더 어려울 거예요. 요거는 또 쉬워요. 근데 이제 if가 들어가면 이제 조건식을 여러분이 써야 되기 때문에 조건식 쓰는 걸 좀 까다로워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어쨌든 차근차근 이제 오늘은 쉬운 거 이제 시간이 되는 것대로 이제 해볼 텐데요. 자, 어떤 것이 있느냐. 자, max는 말 그대로 우리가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입니다. 전체 우리가 어떤 셀의 영역이 있잖아요. 아니면 셀 범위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값들을 나열했을 때 이 중에서 최대값은 무엇이냐. 자기가 찾는 거죠. 그 중에서 비교를 해가지고 이 중에서 뭐 제일 min은 min은 최소값이에요. 최대값, 최소값. 이 중에서 최소값은 요거잖아요. 값들을 나열하든지 아니면 셀 범위를 잡든지 미 똑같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것들은 median은 중간값이잖아요. 이 중간값 중에서 이제 잡는 거죠. 이렇게 값들을 나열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셀 범위를 이렇게 설정해 주든지 뭐 이렇게 하면 그 중에서 얘가 알아서 비교해 가지고 최대값, 최소값, 중간값을 출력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예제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우리가 앞에서 많이 봐왔던 그런 데이터들입니다. 이 중에 합과 평균을 우리가 구했고요. 여기 최고, 최저, 중간값을 지금 우리가 해볼 거죠. 어, 그 다음에 max, max를 이용해서 하는 거죠. 최고값은 max 해가지고 요 위에 영역을 쭉 설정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이부터 오십사까지 오십삼 명의 학생들이잖아요. 그래서 해주시면 되겠고 최저 점수는 최저값은 최소값이잖아요. 그래서 min, 여기는 max, 최고값, 최소값, min. 그 다음 중간값. 자, 중간값은 보이지가 않는데 median입니다. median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개수하기, 그러니까 개수를 세어준다라는 말이 개수인데요. 세 가지가 있어요. count, round 함수도 round, round up, round down이 있고 count도 count, count A, count blank가 있어요. 자, 카운트는 그냥 세어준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세어주는데 얘는 숫자만 세요. 숫자만. 그러니까 문자는 세지 않아요. 숫자가 입력된 셀 범위를 잡아주어야 얘를 그것을 세겠죠. 문자는 세지 않기 때문에 꼭 숫자가 있는 셀 범위, 뭔가를 다 셀 때 숫자가 입력된 셀의 범위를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count A예요. A는 이제 all의 뭐 I, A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문자든 숫자든 전혀 상관없이 뭐라도 입력된 셀의 개수를 세워줍니다. 그러니까 빈칸만 아니면 다 센다는 얘기예요. 이게 문자든 숫자든 뭐 기호든 뭐 상관없이 다 셉니다. 뭐 그런 것들을 다 세워주는 함수 count A. 여기는 blank, 빈칸이란 얘기죠. count blank, 아무것도 입력되지 않은 빈칸 있죠. 빈칸만 세워주는 함수가 blank입니다. 말 그대로 여기 모든 함수들은 셀 범위를 잡아주시면 될 텐데 얘는 숫자만 세기 때문에 숫자 있는 영역만 잡아주셔야 되겠죠. 여기는 뭐 숫자든 문자든 상관없이 뭐 어, 뭐라도 입력이 되면 다 쓰는 것이고, 그래서 형식은 똑같아요. 같아요. 셀 범위를 여기에 해주시면 거기에 있는 모든 것, 여긴 숫자를 세고 숫자든 문자든 뭐라도 입력된 거를 세고 여기는 빈칸만 세고, 그것의 그 차이점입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를 보면 여기서 카운트 해가지고 에이 투부터 에이 십, 에이 투부터 에이 십 요거를 센다. 숫자죠? 숫자. 숫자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숫자를 세는 거예요. 그래서 구가 나왔죠? 자, 카운트 만약에 B부터 비 제로, 비 십을 센다. 여기를 셌다. 그럼 영이에요. 왜냐하면 숫자를 세기 때문에 문자는 세지 않아요. 여기 문자잖아요. 문자이기 때문에 얘는 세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unt C부터 씨십까지, C부터 씨십까지. 여기도 문자들이죠. 이것도 다 문자예요. 그래서 얘도 영입니다. 자, count 에이 십부터 이 모든 걸 만약에 센다. A부터 에이 십, 그 다음에 비 투부터 비 십, 그 다음에 C, 뭐, C 여기 삼, 오, 구를 센다. 이 여기 다 절대 문자이기 때문에 필요 없죠. 이건 필요 없고 요것만 셉니다. 그래서 아홉 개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카운트를, count A를 보면 count A는 뭐라도 입력이 되면 다 센다는 얘기예요. 빈 칸만 빼고. 그죠? 그래서 A부터 에이십까지 숫자도 다 세요. 그래서 구. 그 다음에 B부터 비투까지 문자도 다 세죠? 아홉 개. 그 다음에 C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빈 칸만 빼고 다 세죠. 그래서 하나, 둘, 세 개를 세는 거죠. 그래서 카운트 여기 전체를 세워주면 뭐 여기가 아홉 개, 아홉 개, 그 다음에 세 개니까 여기에서 다 더하면 이십일 개가 되죠. 그렇게 센다는 겁니다. 다르죠. 결과값이 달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count blank를 보겠습니다. 자, blank는 말 그대로 빈 칸만 세죠. 그래서 A부터 에이제로까지, 에이십까지 빈 칸이 없어요. 그죠? 영. 그 다음에 B, 비투부터 비십도 빈 칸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영. 자, B, C부터 비십까지, C부터 비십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빈 칸이죠. 그죠? 그리고 전체, 여기 전체를 해주면 빈칸이 어쨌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센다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카운트이지만 얘는 숫자만 세고 얘는 빈칸만 빼고 모두 다 세고 얘는 빈칸만 세고 요거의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것들을 내가 세워줄 것인가를 내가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여기서 보면 인원수를 전체를 세야 되는데 카운트 함수를 만약 이용해라. 그러면 이 전체 학생들이잖아요. 숫자인 거를 세줘야 되겠죠. 뭐 여기 뭐 여기 학번도 문자이니까 뭐 순번을 해주든 뭐 요거를 해주면 되겠죠. 자, count A 함수는 전부 상관없죠. 여기 여기에 모든 다 뭐라도 입력이 된 건 다 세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전체 인원수 여기 카운트 함수를 하기 위해서는 순번이나 학년 해주면 되겠고 count A는 전혀 상관없이 다 해주시면 전체 학생 수를 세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전체 선수 과목을 수강하지 않는 인원수. 수강하지 않는 인원수는 뭐예요? 여기 선수 과목을 보면 될 텐데 수강은 수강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안 쓴 빈 칸은 수강하지 않은 학생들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blank죠. 빈 칸만 세워주는 함수를 써주면 되겠죠. 선수 과목을 만약에 인원수를 세워준다. 그러면 이렇게 입력된 셀이어야 되잖아요. 여긴 count A를 해주면 되겠죠. 여기는 count blank. 그래서 어떤 것을 구하느냐, 이 문제가 뭘 에, 써야 되는지의 카, 여기 함수의 종류를 문제를 잘 보고 파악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if 함수인데요. if 함수는 어, 조건에 따라서 단순 if가 되고 단순 하나의 조건식을 하나의 조건식은 요거예요. 조건식을 앞에 써주시고요. 각각 인자들은 참일 때 내가 출력할 결과값, 거짓일 때 출력할 결과값을 이렇게 나열해 주시면 돼요. 나열해 주시면 되는데 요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에이투가 백보다 크거나 같다. 이 조건식이죠. 그게 참이면 참이면 크다. 거짓이면 작다를 출력하고 싶다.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는 조건식이고 그때 출력할 참일 때 어, 출력할 값, 거짓일 때 출력할 값을 내가 써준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조건식이 하나잖아요. 이걸 단순 if라고 합니다. 단순 if라고 하고 밑에는 if가 중첩이 되었어요. 뭔, 중첩이 되었다는 말은 뭐냐면 if가 두 개 이상이란 얘기죠. 여기가 하나가 있고 여기가 또 있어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조건식이 이렇게 or 함수를 이용해서 조건식을 써줄 수가 있죠. 조건식이 뭐 A 둘 중에 하나가 뭐 참일 때 참이라는 얘기잖아요. 둘 중에 하나가 만약에 참이다. 그러면 참일 때 결과값을 요거를 출력하지만 거짓일 때는 다시 한번 어떤 조건을 준다는 얘기예요. 이번에는 and 기호를 써서 둘 다 모두 다 어, 참일 때 참인 것을 출력하는 것이 and잖아요. 그래서 그때의 참일 때, 모두 다 만족했을 때 참일 때 결과값은 y, 그렇지 않으면 z. 이렇게 x, y, z의 세 가지의 경우 수를 if 함수를 이용해서 내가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 if가 하나, 두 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중첩 if라고도 하고 뭐 중, 어, 단순 if, 중첩 if, 뭐 if가 여러 개가 겹쳐져 있다라고 밤, 아니, 다중 if, 다중 if라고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거를 이제 우리가 해봐야 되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일 차 학점, 학점을 지금 우리가 출력할 때 학점이 우리가 보세요. 여기 A, B, C, D, 그 다음에 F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요것들을 우리가 어, 하나만 없는 어, A가 아니면 B 이렇게 이중, 다중, 다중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훨씬 많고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는 실상에서 뭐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드문 것 같아요. 뭐 같으면 뭐 얘 아니면 아니요. 뭐 합격 아니면 불합격 요런 거가 거나 아니면 여자 아니면 남자 뭐 요렇게 성별 같은 경우, 뭐 요새는 중성도 뭐 있긴 하지만 예, 일상에서 이렇게 다중으로 선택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다중 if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자, 여기 보면 요, 요런 거예요. 등수가 전체 인원의 삼십보다 작거나 같으면, 삼십 이하란 얘기죠. 삼십보다 작거나 같으면 A라는 거죠. 그렇 조건이 그렇다면 참. 그렇지 않으면 F면 좋은데 또 B인지 아닌지를 또 해야 돼요. 이번엔 육십, 뭐가 육십보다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니까 영 점 육보다 작거나 같으면 참이면 이번엔 B, 요런 거죠. 그 다음에 이번엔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보다 작거나 같으면 영 점 팔이죠. 조건이 뭐 인원수, 전체 인원수, 전체 인원수가 그러면 이번에는 C. 그렇지 않으면 다시 전체 인원수가 작거나 같으면 이번엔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면 영 점구죠. 그러면 이번에는 뭐 D. 그렇지 않은 경우는 하나만 있기 때문에 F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거를 조건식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피투가 뭐 전체 인원수인가 봐요. 구해진 피투가 있으면 그것에 그 전체 인원수, 전체 인원수에 다시 뭐 어, 등수가, 이건 등수입니다. 등수, 등수. 아, 등수군요. 등수가 전체 인원수, 전체 인원수, 전체 인원수의 삼십 퍼센트보다 작거나 같으면 참일 때, 참일 때 T, 안 그러면 다, 요거 다시 한번 가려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번에는 등수가, 내 구해놓은 등수가 전체 인원수의 육십 퍼센트보다 작거나 같으면 B, 그러면 T, 그렇지 않으면 이 전체가 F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다시 한번 어, 등수가 전체 인원수의 팔십 퍼센트보다 작거나 같으면 T, 그렇지 않으면 다시 여기 F일 때 다시 한번 등수가 전체 인원수의 구십 퍼센트보다 작거나 같으면 T 아니면 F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A, B, C, D, F 학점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단순 겹쳐져 있는 경우라서 헷갈리기 쉽지만 이제 하나씩 하다 보면 조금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가 여기 뭐 등수를 우리 rank 함수 했잖아요. rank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 총합을 기준으로 rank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 등수가 나올 텐데 그 내 해준 그 등수가 전체 인원수가 뭐, 뭐 구해놓은 아까 여기 있잖아요. 뭐 카운트 함수를 이용하든 count A를 이용하든 했으면 그, 그 거기에 삼십 퍼센트인지 육십 퍼센트인지 팔십 퍼센트인지 구십 퍼센트에 따라서 A, B, C, D 그리고 나머지 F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학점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쭉 했던 것을 그대로 다 하시면 돼요. 자, 여기는 이제 거기까지만 일단 하면 좋겠어요. 이제 요거는 뿔, 뿔도 있잖아요. 뿔도 있고 제로도 있기 때문에, 그죠? 더, 더 많은 이 있어요. 아까 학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B 뿔이 있고 B가 있고 C도 C 뿔이 있고 C가 있고 씨제로가 있고 D 뿔도 있고 디제로가 있고 그 다음에 F잖아요. 요것은 더 복잡한데 여기가 하나, 뭐 둘, 셋, 네 개가 더 추가돼야 되잖아요. 뭐 그것인데요. 거기까지는 우리가 하지 맙시다. 뭐 너무 어, 위에 요거만 우리 요거만 해주면 거기에서 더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요것만 해주시면 우리가 다중 if를 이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요것들을 우리가 어 이제 예제에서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if가 들어간 우리가 앞에 했던 뭐 쉬운 것들 있잖아요. 합계를 구한다, 뭐 평균을 구한다, 개수를 구한다. 요거까지는 되게 간단했어요. 근데 여기가 if가 각각 들어갔습니다. sum if, average if, count if 그래가지고 합계를 구하는데 무조건 합계를 구하는 게 아니라 조건이 있는 거예요. 조건. 그러니까 조건에 맞는 값들의 합을 또 구하는 것이고요. 그죠? 이번에는 평균에 if를 붙었어요. 그러니까 조건이 있죠. 조건. 다 여기 if는 조건식에 해당하는 거예요. if는 조건식이고 그 조건에 맞는 값들의 평균을 구하는 함수가 이제 average if, count if도 그냥 모두 다 개수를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조건, 조건, 이렇게 조건에 맞는 값들의 개수를 세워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함수들은 일단 함수명을 앞에다 적어주고요. 앞에 조건의 범위, 조건식이 두 번째 들어가요. 첫 번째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조건식을 구할 범위가 있겠죠. 그 범위에서 조건식이 들어가고 조건에 맞는 그 거기에 합을 구할 범위를 잡아주시고 여기는 평균을 구할 범위를 잡아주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밑에 보면 이런 거죠.
자, 조건을 조건이 들어가는 여기 조건이 들어가는 범위에서 내가 어떤 조건식을 써주고 그 조건이 맞으면 합을 구할 범위를 또 내가 잡아주시면 그 조건에 맞는 합들을 골라서 합계를 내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르기 때문에 이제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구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 개념은 쉬운데 개념은 어렵지 않잖아요. 뭐 개념은 우리가 sum, average, if는 쉽고 거기 if가 첨가되는 거기 때문에 조건에 맞는 합계, 조건에 맞는 평균, 조건에 맞는 개수라는 개념을 어, 생각할 때는 어렵지 않지만 그거를 실제 우리가 음, 예제를 통해서 하려면 조금 자, 앞에도 범위, 그 다음에 조건식, 뭐 구할 범위 이런 것들 잡아줘야 되는 것을 여러분이 조금 까다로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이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해주시면 되는데, 음, 요런 거죠. 예를 들어 sum if를 만약에 구한다. 그러면 뭐 학과별, 뭐 합과 평균 이런 걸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에이지투, 에이지투가 어디 에이지투, 에이지투는 에이지투는 여기 어 요거죠. 학과. 이 여기서 보면 학과가 전체에 막 뒤죽박죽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각 학과별로 어, 평균을 내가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 전체 학생 중에서 전체 이 학생 중에서 뭐만 택해야 돼요? 이 요것과 같아야 되잖아요. 요것과 같아야 돼요. 그죠? 백일과 같은 것만 여기 요렇게 백일, 백일 요렇게 또 뭐 백일 있으면 백일만 이제 선택해 가지고 그 중에 합계, 합계는 여기에서 해당하는 거죠. 백일에 대한 합계, 백일에 대한 총합을 막 더해주면 되는 거야. 요걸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그래서 요것과 요거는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중에서 백일을 찾고 그 중에 해당하는 뭐 합계를 구할 영역을 내가 알아서 찾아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각각을 이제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는 또 여기 보면 어 이제 count if, count if인 경우에는 세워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요것보다 여기 뒤에 들어갈 어떤 것이 없어요. 여기 보면 말 그대로 이 중에서 전체 그에서 백일만 세워주는 거죠. 전체 학과 학생들 중에 백일만 세워주는 겁니다. 그냥 세워주는 거기 때문에 이 중에서 백일과 같은 거는 무엇인가? 뭐 이거 세워주면 되죠. 여기 보면 하나, 두 개잖아요. 그래서 두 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런 것이 이제 count if이고 average if는 지금 여기는 소수점 이하까지 이제 정리한 거예요. 요걸 일단 이제 여러분 빼고 이제 average if만 보시면 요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자, 여기 여기도 백일에 있는 학생들 백일이 여기 하고 여기에 있었잖아요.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조건 범위에서 백일과 같은 요것과 같은 학생들을 만 선택을 해가지고 찾아서 그 중에 여기 총합에서 여기 총합 점수 있잖아요. 백일에 아까 이거 여기는 요거를 그냥 더해주는 거지만 여기는 이것들을 다시 더해서 평균을 구해요. 평균. 평균을 구해주면 되겠죠. 평균을 구해주는데 평균을 또 구하다 보면 소수점 이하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다시 한번 이제 라운드 함수로 소수점 이하, 소수점 이하 두 번째 자리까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거까지 해가지고 여기서 조금 어려운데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하나씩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거에서 다시 한번 라운드 함수를 우리가 적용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함수에 함수를 적용하는 거는 모두 다 일단 이렇게 있잖아요. 일단 모든 함수는 함수명, 함수명이 있고 각각 함수가 여기 들어갈 인자들인데 뭐 조건식을 쓸지 값들을 나열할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각각 그 함수에 따라 다르고요. 어쨌든 그것들을 다 나열해 준다. 그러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요 함수를 다시 한번 또 함수를 적용한다. 그러면 또 함수를 이렇게 어, 이렇게 모든 함수는 함수이고요. 함수명이고 여기에다가 함수명이죠. 또 여기 괄호 안에 다시 또 함수가 들어갈 수가 있죠. 이것도 어쨌든 그 값이니까 함수명에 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들어갈 수도 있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중첩된 것 뿐이지 뭐 요것들의 일단의 모든 형식은 일단 함수명, 함수명, 등호, 그 다음에 함수명, 그 다음에 괄호 안에 그 값들을 넣어 인자들이라고 하는데요. 그것들을 이렇게 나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들을 우리가 할 건데 이제 최종 학점에 보면 막 이렇게 A뿔, 뭐 A뿔, 에이제로, 뭐 B뿔, 비제로 뭐 되게 많잖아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이제 뭐 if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어 이제 능숙하게 내가 좀 됐다. 그때 이제 나중에 해보시고 요거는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요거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A 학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다 구해 보는 것이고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어, 대표값을 구하는 이 육 장에 나온 내용들이 들어있는 것들이 요것들입니다. 그래서 대표값을 추출하는 것이 육 장에 들어있는 내용들이고 요것들을 할 때도 좀 이제 뒤에 있는 요, 요 내용이 조금 어렵잖아요. 여기까지는 일단은 그래도 할만해요. 할만한데 이제 if가 들어갔다. 이제 여러분이 조건식을 구하는 것을 어려워하기 때문에 요것들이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 이제 하나씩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 다시 요거를 한 번 더 리뷰하고 이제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치겠습니다.